네, 자, 여러분 이제 어, 새로운 단원으로 예, 넘어왔어요. 저희가 이제 공부하면서 저 뒤쪽을 먼저 했고요. 어, 이제 앞으로 와서 예, 오 단원 기체를 볼게요. 음, 학생들이 기체 안 하나요? 뭐 이렇게 예, 문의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제 어떤 원자의 구조를 배우고 결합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음, 기체를 배우는 게 좀 더 이렇게 어, 스토리상으로는 나아볼 것 같아서 이제 저는 그렇게 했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어, 학교에서는 뭐 교수님이 음, 경우에 따라서 이제 저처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아니면 어, 이제 순서대로 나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음, 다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제 오 단원은 이제 기체에 대한 얘기인데, 기체는 어, 이제 우리가 어, 자, 이제 딱 카테고리를 나눠보면 일단 기체에 대한 어떠한 어, 성질들, 음, 기체만 가지고 있을 수, 가질 수 있는 어떤 특징한 특징들을 가지고 우리는 어, 이런 걸 공부해요. 이상 기체, 상태방정식 이런 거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어, 기체 분자 운동론, 기체 분자 운동론 이런 것들 이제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기체와 실제 기체와 어, 이상 기체의 이상 기체의 차이점, 음, 이렇게 배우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는 두 가지는 어, 이제 이상 기체라고 하는 대상, 어, 그게 이제 수식을 푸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가장 중심이 되는 어, 관계식은 피브이는 엔알티, 이게 바로 이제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체의 종류와는 상관이 없어요. 종류와는 무관하고요. 그냥 단지 이것이 기체인 것만 중요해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가정 조건들이. 그래서 그것들 내용을 배우고요. 실제 기체와 이상기체는 당연히 이상기체는 어떠한 가정 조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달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관계식을 쓸 때 우리는 사실 실제 기체로 실험을 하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식을 쓸 수 있는 이유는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환경이 충분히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적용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정도로 판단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어떤 수식을 푸는 관계들, 어, 수식을 풀어낸다라고 하는 것은 다 이렇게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써요. 어, 물론 이제 그, 어, 이 학년을 가시고 올라가셔서 뭐 화학을 다루실 때 반데르발스 방정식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언급만 할 거예요. 반데르발스 방정식에서 A 값과 B 값을 이제 구하는 과정들도 음, 공부를 하세요. 근데 일반화학에서는 그런 걸 물어보지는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줌달 뭐 내지는 일반화학 교재에서 다루는 음, 그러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된다. 자, 먼저 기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기체는 이제 다른 상태랑은 조금 약간 차이가 있죠. 우리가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세 가지 상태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우리가 다루는 기체는요. 기체는요, 특징이 뭐 어때요? 어, 모양과 부피가 일정하지 않죠. 우리가 이제 고체나 액체는, 자, 한번 해볼까? 음, 고체와 액체와 어, 기체가 있으면 이런 특징이 있죠. 자, 모양 그리고 부피 이렇게 있다면, 자, 고체의 경우에는 모양이 일정하고요. 부피도 일정해요. 그쵸? 자, 액체는, 액체는 모양은 일정하지 않아요. 모양은 일정하지 않지만 부피는 일정하고요. 자, 기체는 모양도 일정하지 않고 부피도 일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 우리가 이제 액체나 기체 같은 경우에는 흐를 수 있죠. 어, 그래서 얘를 유체라 하기도 해요. 이렇게. 음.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기체 입자는 부피가 일정하지 않고 모양도 일정하지 않다. 그럼 부피를 논할 때 어떻게 논하죠? 기체의 부피는? 우리 기체의 부피 얘기할 수 있잖아요. 기체의 부피는 바로 담는 용기의 부피예요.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액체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리터짜리 우유를 딱 따서 어, 동그란 그릇에 담으면 모양이 동그랗고, 그죠? 네모난 그릇에 담으면 네모났겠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죠. 그에 반해서 이제 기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기체 입자가 이렇게 있거든요. 음, 기체 입자가 네 개 있어요, 입자가. 이게 만약에 일 리터로 할게요. 이 기체를 끄집어내서 이 리터 용기에 담으면, 예, 기체가 몇 개예요? 음, 네 개죠. 하지만 우리는 기체의 부피를 이 리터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예, 담는 용기에 따라서 부피도 변하고 모양도 변한다. 되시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기체 입자의 부피를, 어, 용기 부피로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어, 기체 입자 자체가 아니라 차지하는 부피가 매우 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기체 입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잖아요. 우리 아시겠지만 고체, 액체, 기체에서 얘를 이렇게 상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온도를 낮추거나 압력을 높이면 돼요. 즉 일반적인 물질의 경우에 고체 상태가 밀도가 제일 높죠. 같은 종류의 물질이라면 뭐 에이치 투 같은 거 말고요. 그랬을 때 이 압력이 제일 높다는 건 뭐야? 입자들 사이의 거리가 매우 가깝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기체라고 하는 것은 압력을 가하면 가까워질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압축성이 매우 크다 이런 얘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자유롭게 확산하며 기체로 혼합하는 경우 완전히 섞인다. 아, 뭐 그런 얘기예요. 되겠죠? 자, 이상기체라고 하는 것은 어? 못하지 기체인데 뭐 또 이상기체래? 어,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물질 자체에서 그냥 우리가 가, 우리가 실제로 어, 확인이 가능한 그런 기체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상기체라고 하는 건 어디 있는 거예요? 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거야. 머릿속에 있는 거야. 없어. 이상기체라는 거는 없어요. 실제로는. 자, 이상기체는 실제로 존재하는 기체가 아니다. 그럼 실제 존재하는 기체는 실제 기체라 하면 되겠죠. 자, 이러한 특징들이 있어요. 음, 당연히 있고, 특히 자, 이런 게 있어요. 질량은 있는데, 질량은 있는데 자체의 부피는 없다예요. 어, 얼마나 이상한 물질이야 그러니까. 질량은 있는데 자신의 부피는 없다. 그래서 기체의 부피는 용기의 부피이다. 그 다음에 인력과 반발력이 없다. 아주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특히 자, 인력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인력이 없는 거예요. 어, 인력이 없기 때문에 얘는 상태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중 이상기체의 특징이 아닌 것은 기체에 압력을 가했을 때 액체가 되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이런 건 이상기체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상기체라고 하는 거는 압력을 가하면 부피가 계속 주는 거지 어느 순간에 액화되거나 그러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입자를 가까이 가져가도 인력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액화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되시겠죠? 그 다음에 기체 온도는 어 이게 뭐야? 왜 이십오 도씨야? 정신 나갔어요? 이백칠십삼 도씨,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예요. 어, 이게 이제 영 켈빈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열화학 할 때 하겠지만 어, 순수한 물질의 경우에 어, 절대 영도가 되면 예, 영이에요. 영. 엔트로피 영이야. 음, 근데 어쨌든 기체 분자 운동은 음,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어, 온도가 영이 되면 기체 입자가 안 움직여요. 어, 그래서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어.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 아니면 영 켈빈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기체의 부피가 영이 된다. 아시겠죠?